지금 이 장면은 어쌔신크리드하고 되게 유사한 스타일이죠. 자, 안녕하세요, 아직 게임방입니다. 자, 어, 진행을 해봐야겠죠. 뭐야 저기 어, 빠른 이동? 멀리까지 가야 되는데, 야 이거 언제 언제가냐. 일단 빠른 이동으로 어, 조금이라도 좀땡겨서 가야겠네요. 차가 세워져 있는 거, 어 저기 있다. 이게 어이, 왜 이렇게 길막 그래? 사람은 안 죽여요. 비켜주세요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사람 안 죽여. 요자 어. 어. 운전이 조금 <laughs> 서투르긴 한데. 어. 그럴 수 있죠. 어. 처음 하는 거니까. 그래도 사람은 안 죽인다. 야, 야, 아, 왜 니가 왜 그쪽으로 가니? 아, 진짜. 일단, 그래픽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뭐, 당연히 훌륭해야 되겠죠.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고, 게임이고, 또, 예, AAA 대작이고, 대작? 쓰읍, 대작이라, 대작은 대작이지. 응? 벌써 아치 독서역이 세 번째, 어, 타이틀이니까, 신경을 써야겠죠. 아, 코너하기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아, 정말 답답하다. 자, 비켜주시고요 급해요. 음, 자, 후딱후딱 지나가는 걸로 빠르게... 근데 뭐 어떻게 알아? 제한구역이야? 아 어, 그렇구나 부위 로스 캐나다 그리고 요런 부분들은 어 유비 소프트 게임에 대해 공통적인 특징이 공통적인 특징 뭐 나쁘진 않은데 아좀이 게임마다 좀 특색이 좀더생각했 왜 이렇게 잘해? 네, 쉬운 거겠지, 게임이? 잠금해지. 이거 몰랐지. 어, 마스크 괜찮은데? 자, 일단은, 물 난이도가 보통이니까. 큐. 아, 오, 이 헷갈린다. 자, 상호작용 <laughs> 뭐한 거지? 증거 수집 뭐뭐뭐뭐 뭐, 뭐, 뭐 이렇게 많이 얻는데, 자 이런 게임을 패드로 할까도 싶었는데, 그래도 어, 공격은 대부분 총을 쏘기 때문에, 헤드보다는 지금 키보드를 하고 있는데 모르죠. 어, 상황 봐서 언더니 거의 지금 폭망한 상태 아니에요. 근데 이거 차들이 많고 어쩌라는 거지? 여기 자, 뭐야? 또 어디 가야 되는 거야? 아, 저기 음, 해킹이 가능한다는 걸 알았으니까. 들어가서 해킹을 해라, 이런 거겠죠? 어, 뭐 걸어서 갈수 있는 거리니까, 한번 걸어서. 아, 이거를 해킹해라. 위. 아하. 어, 좋아. 오, 귀찮아. 아니, 그, 저기, 마치덕스2에도 이런 게 있었죠? 높은 곳으로 올라갈 때뭐 타워 크레인을 조종한다든지 파이프를 타고 올라갈 수 있다. 오, 그래, 좋아. 뭐야 먹는 거? 야 아니구나. 오, 뭐야. 기술 포인트, 좋아. 뭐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점프? 아씨 자, 물리적 상호작용이야. 어떻게 알았대? 우리는 절대 항복하지 않는다. 저항 어, 선전 방에 끝냈구요. 저항 상승, 분명한 메시지. that list we found named a journalist in camden who's been involved. we reached out and he's pup. got information that can help us. i think you should meet with him. heard you need help. what can we do? you're the crew that's been sticking it to albion. can't believe someone else is. thought i was alone, right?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그 어, 너무 비슷해요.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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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게임 을 진행하다가 대화가 나올 때에 어떤 화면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이 장면은 어쌔신 크리드하고 되게 유사한 스타일이죠. 아니 물론 뭐 그럴 수 있죠. 자, 어떤 자기네 자 회사에서 아, 저회사가 아니죠. 자기는 회사에서 만든 장점들을 음, 다른 게임에 접목시키는 거 뭐, 좋아요. 근데 어, 어떨 때 보면은 조금 이렇게 발전이 없다고 봐야 하나? 자, 일단은 좀 어떤 상태인지 보자. 음, 그거잖아, well, causing a power surge in a hybrid power generator isn't like making a toasting. We're going to need detailed specifications. Let's get nosy then. Yeah, check oh, this out. Cool, looks bloody complicated. Nosy's got a pretty functional camera. Would a picture do you, Bagley? It would indeed. According to this, there's an override code that'll get us into the generator's system. Oh, you don't. 괜찮은데 이런 거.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음. 일단 하나하나씩 초반 미션들은 어, 떻게 어떻게 한다. 뭐 이런 걸 알려 주기 위해서 만든 미션이다 보니까. We got a gold mine of information out of St Pancras. Albion convoys, informants, gear, you name it. Everything we need to ignite the people of London, like we did in Camden. Derail Albion's operations and give the people a reason to rise up borough mm. by borough. The more we do that, the more we'll get allies flocking to the because We'll show London that DeadSec is here for them. 아, 뭐 있다고 지옥을 내가 끝낸 거야. 보상. 자, 데스색 지지도가 올라가고 기술 포인트 노련한 신입을 어, 얻을 수 있다. 뭐 그런 거네요. 자, 자치구가 이제 저항을 하기 시작했네. 어. 일단 뭐가 걸리면은 다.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을 눌러서 해킹이 되는지 좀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름이 수지야? 음. 자 미션 시작 출근 출근 자 일단은 앱이 저항 중햄딘 일단 미션 출근이라는 미션을 이제 할 거구요. 그리고 팀, 팀은 지금 두 명, 신입 요원이고, 무기는 지금 이거 장착함, 이게 비살상 충격탄약이구나. 아, 그래, 그래, 데이터 뭐 그냥 그런 것들이고, 상점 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건? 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컨셉이 뭐야 이 게임 컨셉이 갑자기 무슨 이게 뭐 울트라맨같은 골 <laughs> 때린다 아 이런건 멋있게라도 하지 이런건 예? 되게 코믹하기, 코믹하기도 하고 근데 이건 이건 뭐야 아 이해가 안된다 이해가 안돼 뭐, 뭐 저런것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예? 뭐 우레이나 옛날 그런 무슨 파이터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린 애들 보는 거 그런 거 같은 느낌이고요 요원 아 요원도 사 요원도 산다 이거는 좀 갑자기 갑자기 쏙 들어오는데 음 그래 그래 예 뭔가 뭐 마찬가지로 뭐그뭐 그뭐 하라는데 일단은 일단 여기까지 어 벌써 이제 두 번째 플레이네요. 두 번째 플레이를 마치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와치독스 어, 두 번째 플레이. 지금 캠던이라는 곳 캠던, 캠든, 캠던, 캠던을 저항하는 상황까지 만들었고요. 어, 그렇게 맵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다음에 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견방했습니다.